네, 선생님 안녕하십니까. 혹시 트랙터 기종이랑 마력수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?
이게 구보다 MZ953이라 해갖고 95마력이네요.
네네. 95마력요. 네. 혹시 지금 이 그 시승기 작업을 하셨는데 요 지금 작업하신 평수가 어떻게 될까요, 선생님?
이게 지금 1500평이에요.
1500평이에요. 네. 혹시 작업 시간은 어떻게 되셨을까요?
하면은 제가 봤을 때는 이 로타리 반절만 한 것으로 한 배 정도 짧게 걸리네요. 안 걸리고 이렇게 끝날 것 같아요.
1시간 안 걸리고 끝나고요.
네.
혹시 요거는 이제 일반 로타리로 돌렸을 때는 시간이 한 그러면 2배 정도 더 나온다고 보면 되겠네요.
지금 제가 이거 집 매몰 작업을 하기 때문에 좀 속도를 느리게 가면서 천천히 가면서 이제 맞춰서 하고 있어요.
네네. 네.
근데 내가 봤을 때는 조그만 내 원래 있는 2, 3, 5라고 2m 35cm 갖고 해도 이 속도밖에 못해요.
네네. 네.
두 배 정도가 되고 이거는 이제 안 좋은 조건에서 지금 잘 하고 있는 거예요.
아, 네네. 네. 그죠. 지금 이제 눈이 와갖고 땅이 얼었는데도 불구하고 이 작업 속도면 상당히 빠른 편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.
이제 집이 모아져 가지고 있어가지고 상당히 이게 일반 로타리 갖고는 이렇게 뭉쳐져 가지고 안 될 지금 그런 상황인데 이게 이제 방수도 크고 발이 크고 해서 이거 아마 가능한 것 같아요.
네. 네네. 네. 음, 그러죠.
무난하게 해버리네 그냥.
무난하게.
예.
네. 작업기를 돌려봤을 때, 로타리를 돌려봤을 때 부하가 혹시 많이 받던가요, 선생님?
아까 얘기했듯이 기존 로타리하고 똑같은 부하를 받아요. 이게 4m인데도 불구하고 내 느낌은 그런 것 같아요.
똑같은 부하로요. 아, 아, 실성을 해보셨는데, 요거 뭐, 로타리의 장점이라든가, 요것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그래서 뭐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게 지금 잔설이 남아있는 상태고 아직까지도 이게 어려움이 있었는데 내가 봤을 때는 그런 집이 뭉쳐져 있고 집이 비산이 제대로 안 됐어요.
네. 네네. 네. 네네네.
그럼에도 불구하고 얘가 작업이 뭐 무난하게 지금 하고 있거든요.
음,
지금 이 시기에 일반 로타리 가지고는 한다는 생각도 못해요. 왜냐하면 이게 굉장히 이 흙이 저기 뭐냐 찰지기 때문에 이게 그냥 뭉쳐가지고 한 번에 뚝 놓고 뭉쳐가지고 한 번에 뚝 놓고 그런데 얘는 그게 없이 그냥 무난하게 그냥 가더라고요.
네. 음, 네네.
이후에 이게 상당히 그건 좋은 것 같아요.
아, 상황이요.
이 시기에 뭐 일반 로타리 갖고 작업 못하죠.
그죠.
네.
언땅에다가 지금 땅이 질어가지고, 이게, 그러시구나.
네.
혹시 저희 이제 마지막으로 그 저부하 로타리 개선점이나 혹시 바라시는 점, 여기 갖고 한 가지만 말씀해 주세요.
현재로는 잡을 데가 없어가지고.
좀 되고 있으시고요. 네네. 알겠습니다. 사장님 감사합니다.
예.
네.
로타리 폭은 4m이고 일반 로타리의 2배 정도입니다. 로타리 깊이는 앞에서 보듯이 충분한 깊이로 작업 중입니다. 자동 경심과 자동 수평이 잘 작동됩니다. 저부하 로타리는 기어박스 자리에 미경지가 생기지 않는데요. 여기서 미경지란 로타리 작업이 안 된 곳을 말합니다.